습성 황반변성이 있고 사물이 휘어져 보이고 또 구부러져 보이고 지워져 보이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건성, 습성 이렇게 나누는데, 습성 황반변성은 신생혈관이 자라나면서 출혈이 되고 또 붓는 겁니다. 습성 황반변성이 있어 있는 경우에 어, 치료받고 환자분이 웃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계탕을 먹어도 되나요? 전화가 옵니다. 삼계탕을 먹어도 되나요? 그러면 삼계탕이, 삼계탕이 어떤 성질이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피지기, 나를 알고 내가 먹는 음식을 알고 내가 먹는 나, 나는 누구이고 내 병은 무엇이고 또 내가 먹는 음식은 무엇인지. 그 나는 일반적으로 체질을 많이 봅니다. 사상체질. 나는 태음인이야. 첫째, 음인인지 양인인지. 일단은 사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사상하게 되면 섞여있는 체질들이 있습니다. 근데 음과 양은 뚜렷이 구분이 됩니다. 나는 음인인지 양인인지, 열이 많은 사람인지 찬기운이 많은 사람인지. 음양은 다 아는 거니까 나는 어, 가만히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인지 활발한 사람인지, 그리고 내 병은 음병인지 양병인지. 음병은 기능이 약하고 차고 무겁고 순환이 안 되고 깔아앉고 이렇게, 내 감정은 음인지 양인지, 내 감정이 깔아앉고 무겁고 기, 기가 막히고 답답하고 순환이 안 되고 이렇게 이런 저기압 상태인지 고기압 상태인지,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리듬이 빠르고 경쾌하고 잘 웃고 사랑하고 이뻐하고 이런 스타일인지, 그리고 자기가 양적인 스타일인지 음적인 스타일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근데 내가 습성 황반변성으로 출혈이 있다. 그러면서 간도 좀 안 좋다. 지오티 지피티가 높다. 일단 출혈입니다. 황반, 습성 황반변성은 신생혈관이 자라면서 출혈되어 있는데 삼계탕을 먹어도 되나라고 물어보면, 인삼은 더운 성질, 닭도 더운 성질, 거기에 황기라는 것도 들어갑니다. 삼계탕에 황기가 들어가면 기운을 보하면서 땀구멍을 막아버리는 성질이 있습니다. 땀에, 여름에 기운 없고 땀 많이 흘릴 때 삼계탕을 일반적으로 먹습니다. 그래서 황기는 땀구멍을 막아서 기가 나가질 못하게 하고, 인삼과 닭고기는 내부를 덮이는 역할을 하고, 그러면 더운 약에 땀구멍이 막혀 있으니까 몸이 찬 체질, 저혈압인 체질, 출혈이 아니라 순환이 안 되는 체질. 어, 너무 기운이 없어요. 너무 저기압이에요. 너무 하루 종일 몸이 무거워요. 너무 음인이에요. 너무 음적인 기질이 강해요. 아까 인삼, 삼계, 닭, 황기 다 양적인 약입니다. 그래서 처지는 사람, 기운이 없는 사람, 땀구멍이 너무 열려갖고 조금만 뭐해도 땀이 흐르면서 땀도 차가운 땀, 더운 땀이 있습니다. 냉한이라고 그럽니다. 몸이 찬 사람들한테 흐르는 땀은 냉한, 땀이 차다. 근데 열이 많은 사람들, 열이 많고 막 그런 뭐 그런 사람은 밥만 먹어도 막 땀이 주르르 흐르고 땀 흐르고 나서 개운하다고 그러고, 기운이 없는 사람은 땀 흘리면 막 휘, 휘집니다. 아, 땀이 흘려서 너무 기운이 없어. 근데 열이 많은 사람들은 땀을 흘리면 개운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땀이 많이 납니다. 그것은 뜨거운 땀입니다. 운동을 통해서 심폐기능이 속도가 빨라지고 대사가 빨라지면서 열을 밖으로 발산시키기 위해서, 열을 내리기 위해서 나는 땀, 그건 뜨거운 땀입니다. 열이 땀을 통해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속에서 시원하다 느끼는 겁니다. 운동하면 시원합니다. 기운이 없는 사람이 운동하고 땀 흘리면 더 휘지고 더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습성 황반변성으로 혈변성으로 출혈이 잘 되거나 피부가 가렵거나 어디가 염증이 잘 생기거나 또 어디가 아프거나 그런 증상에는 삼계탕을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먹어야 되는 거, 성질과 나의 병의 성질, 나의 나라는 사람의 성질, 그런 것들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